자, 이곳에 대한 전략은 이분과 함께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미디어 그룹의 김성진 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야, 또 한 주가 잘 빠르게 또 잘 지나갔습니다. 아, 요즘에 또 많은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면서 또 아, 상당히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자, 내년 또 올해 말부터 또 내년 초에 이제 많은 이러한 부동산 정책들도 상당히 많이 궁금하실 텐데, 아, 많은 이런 내년에 대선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후보자들이 굉장히 내세우는 이런 정책들 상당히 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는 것들이겠죠. 아무래도 내년에 있을 많은 시장의 변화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사실상 뭐 공급이 가장 적습니다. 역대 거의 최저이기 때문에 공급이 적다라는 것을 상당히 좀 중요한 염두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기존의 이전 시장의 이런 가격들 자체가 이제 시장의 어, 가격, 가격에 맡긴다라는 그런 어, 정책 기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취득세랄지 뭐 보유세랄지 또 양도세나 이러한 조세 부담이 상당히 많았던 부분들을 어느 정도 이제 취득세와 또 양도세를 완화시키면서 기존에 있던 물량들을 공급 시장에 나오게끔 만들어야 공급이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신규 공급이 가장 역대 최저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공급들을 상당히 늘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책적인 방향성들을 많이 후보들이 지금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년에 많은 이러한 물량들이랄지 아무래도 공급이 상당히 부족하지만 그러한 기존 물량으로도 턱없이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년 시장에도 상당히 많은 거래, 거래가 발, 발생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또 이러한 어, 후보들의 정책에 의해서 또 완화가 되는 어, 세금의 완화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보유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세대 일 주택자 부분들은 이번에 종부세가 상당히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감면의 혜택이 또 있어야 되지 않게, 아, 않을까라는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 아무래도 그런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어, 그런, 어, 어느 정도 완화시킬 부분은 완화시키고 또 강화시킬 부분은 강화를 시키면서 어, 시장에 많은 공급들을 풀려나가, 풀려나갈 수밖에 없게끔 또 만드는 그런 정책적인 기조가 있으니까, 즉 시장에서도 그런 물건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또 거래가 되고 시장의 가격에 맞게끔 그냥 시장에 맡겨둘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한 가격이 형성이 되고 또 방어가 되고 상승이 될 수 있는 지역들은 그만큼 입지가 좋은 곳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고 또 직장군이 많고 또 이러한 학군이 좋고 주변에 인프라가 형성이 잘 되어져 있고 뭐 병원과 또 많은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또 녹지 공간이랄지 또 역세권이랄지 또 이런 것들이 근처에 가까이 있어야 그곳이 또 살기 좋은 곳이기 때문에 또 한번 거주를 하게 되면은 또 오랫동안 상당히 거주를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또 임대차 시장 자체가 안정성을 띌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그곳에 발을 디뎌서 그런 지역에 거주를 하게 된다면은 상당히 오랫동안 거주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들, 그런 서울시 안에서도 그런 입지를 갖고 있는 지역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강남 삼 구랄지 뭐 많은 개발들이 있는 영등포랄지 또 마용성강, 어, 강북 쪽에 그런 지역들이 앞으로 그러한 여건들이 종합 점수가 상당히 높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되는 것이고 또 실질적으로 그곳에 사람들이 많이 가게 되죠. 업무타운들도 상당히 많고 그러한 결과, 결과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입지들 안에서도 또 좋은 입지를 상당히 선점할 수 있는 그러한 안목적인 부분이 상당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굉장히 뭐 저 세미나를 통해서도 뭐 일 대일 상담을 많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그 세미나를 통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뭐 재개발이랄지 소액 투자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쪽에서도 내년 더욱더 활기찬 거래량이 나오기를 상당히 저도 바라보면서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강남 삼 구 중에서도 이제 또 서초구죠. 어, 서초구의 또 입지 안에서도 또 개발과 또 많은 이런 일자리 센터가 만들어지고 또 학군과 이런 다양한 개발들이 주변에서 일어나는 지역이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도 살기 좋지만 서초구는 앞으로 다양한 개발들이 하나 둘씩 또 계획에 따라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지금보다도 더욱더 좋게, 더욱더 좋은 그런 환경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뭐 가격적인 측면이나 향후 또 미래 가치랄지 그런 것들이 상당히 뛰어난 지역이다라고 상당히 어, 저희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첫 번째 서초구 서초동이죠. 어, 서초 서초동이고, 다 역세권을 보자면은 현재 또 이 호선과 삼 호선, 어, 상당히 많은 이러한 서울을 순환하는 이 호선이랄지 삼 호선, 현재 뭐 더블 역세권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곳에 교대역 역세권을 사용할 수 있으면서 이곳에 이제 다세대 주택이에요. 어, 상당히 수요층이 상당히 많이, 어, 진행이 되고 있고 현재도 거래가 상당히 원활하게, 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상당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면적 자체가, 아, 면, 전용 면적을 보-, 확인하신다면은, 아, 한 실평수로 한 열세 평에서 한 열네 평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격이 이제 채 육억, 육억 원이 안 된다는 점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앞으로 향후 또 강남 삼 구 쪽에 위치한 투룸의 다세대 주택들이 이제 오억 원을 넘어서 육억 원, 어, 칠억 원대로 이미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아직 육억이 안 된다는 부분들은 앞으로 우리가 임대사업자를 통해서 많은 또 혜택들이 유보, 유효가 됐기 때문에 계속적인 그런 혜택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고, 현재 전세가 자체가 상당히, 어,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어, 시장에서 흡수되고 있는 가격들을 그런 것들, 가-, 그런 가격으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아, 오억 원대에 이미 전세가가 흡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 오천에서 한 육천만 원이면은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서초동의 인프라는 자체가 상당히 더 훌륭하죠. 어, 각종 뭐 일자리, 우리가 즐길 수 있는 막 학군이랄지, 아, 가장, 가장 중요한 점은 주변에 일자리가 탄탄하게, 아, 수요층이, 어, 적용이 돼 있다는 점이고, 그로 인해서 임차 수요랄지 뭐 거주 선호도까지, 어, 다 모두 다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런 것들이 이제 직주 근접이 좋아지고 안정적인 임대까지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요건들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한 요건들이 하나하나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개발까지 더해지면서 앞으로 더욱더 좋아지는 입지에 더 탄탄한 수요까지, 어, 굉장히 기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들이고, 자, 지도상에 보시면은 이제 교대역이 보이죠. 이제 이 호선과 또 삼 호선, 또 더블 역세권을 또 이용할 수 있을 뿐더러 어, 교대역 주변에는 또 남부터미널이랄지 또 위쪽에는 고속터미널과 또 경부고속도로가 끼고 있기 때문에 이 경부고속도로가 상당히 중요한 차지를, 어, 비중을 상당히 보여주고 있어요. 어, 앞으로 대형 개발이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경부고속도로 주변의 지역들은 상당히 입지가 남다르게 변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 또 우측에는 한 정거장, 뭐 두 정거장만 가면은 또 이런 강남의 주요 상권들이 있다 보니까 또 일자리가 있고 주변에 어, 인프라 시설이 있고 내 집 주변 한 정거장, 두 정거장 안에 다양한 일자리를 상당히 제공해주고 있는 강남의 메인 상권들을 상당히 기다리고 있, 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입지한 서초동의 입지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아, 입지적으로 봤을 때나 이 위치 자체가 앞으로 개발들의 많은 이런 교집합 속에 어, 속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서초동에 앞으로 많은 주거지들이 상당히 많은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 또 교대역 주변이죠. 어, 교대역 주변에 서초동의 위치를 상당히 말씀드리고 있고, 경부고속도로가 흐르고 있죠. 앞으로 또 이쪽에 어, 서초대로의 개발 계획까지 잡혔기 때문에 서초대로 개발 계획과 또 경부고속도로 개발 계획까지 두 개의 큰 개발들이 이 지역 주변에서 바로 일어나고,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큰 수혜를 얻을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어, 서초동의 입지 자체가 주변에 이런 큰 개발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또 일자리가 안정돼 있고 또 좌측에도 상당한 큰 개발들, 일자리가 앞으로 더욱더 들어올 수밖에 없는 또 서리풀 터널의 개발까지 상당히 기다리고 있고, 뭐 지도상으로만 봐도 주변에 어떤 개발들이랄지 뭐 재건축이랄지 또 일자리랄지 뭐 교통시설이랄지 이런 종합적인 점수를 상당히 좋게 매길 수밖에 없는 요건들이 하나하나 곳곳에 자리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서초동의 입지를 앞으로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는 것이고, 자, 앞서 보신 좌측에는 이제 서리풀 터널 위쪽에 또 정보사 부지의 개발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음, 정보사 부지 개발을 통해서 또 우리나 아이티나 뭐 금융이랄지 또 삼 차, 사 차 산업들 위주로서의 일자리가 이곳에 확보가 되기 때문에 어, 일, 이 차가 아닌 삼 차, 사 차, 즉 안정적인 일자리, 이런 고부가치 산업들이 앞으로 미래적, 미래지향적으로 안정적인 일자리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자리가 집중적으로 조성이 되고 또 부지 자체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어, 엄청난 일자리가 생겨나는 것이겠죠. 바로 서초동 좌측에 위치해 있는 또 터널 위쪽에 다양한 일자리가 형성이 되는 점을 상당히 어, 뜻깊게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교대역 주변은요, 앞으로 앞서 어, 지도에서 말씀드린 이런 서초대로 개발 계획이 또 잡히, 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즉 토지를 개발한다는 뜻인데 어, 이런 용적률을 상승시키고 또 이러한 용적률과 종사향 계획이 있기 때문에 즉 각종 빌딩들이랄지 업무 시설들을 또 앞으로 더욱더 높은 고층 빌딩들이 이곳에 계속 어, 줄줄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코오롱 부지랄지 롯데칠성 부지랄지 그곳에 앞으로 다양한 개발들을 통해서 어, 랜드마크성 건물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우측에 있는 이런 테헤란로와 함께 어깨를 상당히 나란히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업무 대형 업무지구 라인을 형성을 하게 되는 그러한 큰 개발이기 때문에 즉 이러한 토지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이것이 또 하나 둘씩 완성이 된다라면은 주변에 또 안정적인 일자리를 또 제공해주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직주 근접에 또 자, 중요한 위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것에 이제 롯데칠성 부지랄지 또 코오롱 부지의 개발을 통해서 어, 이러한 다양한 업무 시설들이 들어온다는 부분들 또 상당히 미관상으로도 아름답기 때문에 어, 이 지역에 어, 이런 랜드마크성 건물을 상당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자, 서초구와 이제 강남구를 가로지르는 이런 경부고속도로가 있습니다. 한남 아이씨부터 또 양재 아이씨, 상습 정체 구간이지만 앞으로 이 지하화를 통해서 이 교통이 완화가 되기 때문에 원활한 또 흐름을 보여주면서 또 지상에는 새로운 토지를, 도로를 지하로 넣기 때문에 지상에 있는 토지를 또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다양한 토지의 이용을 통해서 일자리가 늘어나고 인프라가 늘어나고 상업시설과 또 녹지 공간이 늘어나는 그러한 이 경부고속도로 주변의 지역들은 이러한 혜택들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것이 상당히 크나큰 값어치를 상당히 제공해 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아래쪽 뭐 동탄 쪽에서는 이미 뭐 진행을 하고 있고 지하화 소식이 앞으로 서울시 안에서도 많은 지하 개발들을 통해서 이러한 혜택들이 주변의 주거 지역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것들인 것 같아요. 자, 서초동에 위치한 또 투룸의 다세대 주택이고 가격 자체가 이제 오억 오천에서 오억 육천만 원, 오억 원대 중반에 형성이 되어져 있고, 현재 뭐 오억 원대 중반이랄지 또 오억 원대 초반에 전세가가 상당히 흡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또 거래가 일어나고 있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이면은 이런 소액적인 부분으로 우리나라의 서울시 아, 강남 삼 구에 위치한 또 서초구에 위치한 이러한 지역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상당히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월세를 희망하신 분들은 보증금 한 삼천만 원 정도의 월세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이러한 수익형도 진행시킬 수 있는 또 서초도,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또 다세대 주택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거주 만족도 높은 서초에서 다세대 주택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앞서서도 이 이야기 좀 해드렸죠. 요즘 젊은 층들에게 있어서 다세대 주택의 인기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앞으로 이제 실수요자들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 앞서서 이제 매매가, 임대가 시세 통해서 좀 전해드렸죠. 향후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짐에 따라서 가격적인 부분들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 충분히 많이 있는 곳입니다. 이 점 잘 확인하셔서 전략 세워 나가보시길 바라겠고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계속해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공이 일육삼팔 삼구구사 번 전화 무료로 열어두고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